하나, 둘, 셋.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다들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첫 만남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풀어야지 풀어야지 했는데 다들 미루다가 6년이 흘러버렸고요. <laughs> 오늘 드디어 풀어보겠습니다.
바야흐로 2007년 구 어린이집. 지금은 사라져버렸지만
저희는 그 유치원에서 만났습니다. 몇 살 때지? 2007년이면?
5살?
5살 때 만났고요. 너가 한번 얘기해봐. 5살 때의 우리를.
5살 때 민주랑 나랑 다른 반이야.
응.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기억이 있어요. 기억이. 그냥 유민주라는 여자애를 좋아했다. 근데 막 뭘 하진 않았잖아. 그래서 같은 유치원이고 뽀뽀하는 사진도 있어요. 뽀뽀하는 사진.
아, 그때 그거야?
그때가 5살이에요.
그 유치원은 망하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5살 후반 때 미리 알아서 유치원을 옮겼어요. 이제 거기에서 저는 유치원 생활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에 제가 수업을 듣고 있었거든요. 유치원에서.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근데 창밖을 봤는데 민주가 민주 어머님이랑 이렇게 같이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 제가 엄청 깜짝 놀랐거든요. 어? 근데 이 기억이 민주를 만나기 전까지는, 이렇게 서로 대화하기 전까지는 꿈인지 이게 진짠지 아니면 그냥 내 기억 속에 그냥 꾸며진 건지 분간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근데 민주랑 딱 대화를 하는데 민주도 자기가 어렸을 때 이렇게 유치원을 딱 옮겼는데 어떤 애가 자기를 보고 엄청 놀랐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구나. 내 기억이 맞았구나.
그래서 같이 동시에 약간 어리지만 뭘 아는 게 있긴 한가 봐요. 그냥 어디서 많이 보는데?
그치, 봤던 애니까.
쟤다. 쟤가 여기 있네? 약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지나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고 이제 다시 새로운 유치원을 같이 다니게 됩니다.
네, 그 유치원은 민주가 결국 오게 됐어요. 제가 다니는 유치원을. 그래서 7살 때 같은 반이 됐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기억이 없어요, 서로.
뭐 접점이 없었나 봐. 기억이 안 나. 같은 반이긴 했는데.
근데 분명히 이렇게 기억하는 친구가 서로 있거든요. 같은 반에. 그런 애는 겹쳐요. 겹쳐서 분명 맞는데 서로에 대한 기억이.
저희도 너무 어릴 때랑 이제 그 상태로 가물가물하고 그러고 이제 초등학교에 갑니다. 초등학교는 제가 얘랑 같은 초등학교를 다녔는데 제가 2학년 때까지만 다니고 전학을 가요. 그래서 1, 2학년 때도 둘이 같은 반이 된 적이 없어서 그냥 약간 지인만 겹칠 뿐 뭐 별일 없이 저는 이제 이 지역? 이 동네를 떠나게 됩니다. 그러고 서로 <laughs> 이제 초등학교까지 뭐 딱히 응.
나쁜 놈. 그냥 잊고 살다가 이제 중학교 때 페이스북이 되게 발전되어 있잖아. 페이스북 한창 이제 잊고 살다가 중학교 1학년 때 페이스북을 봤는데 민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친추를 걸었거든요. 민주도 저를 알고 받아준 건지 그냥 받아준 건지 모르겠는데 기억 안 나지.
응. 근데 알고 받아줬을걸?
그래서 그렇게 그냥 페이스북 친구는 사실 막 인스타 마팔처럼 막 그런 게 아니잖아.
응, 약간 진지한 느낌 아니었어.
그냥 뭐 웬만하면 오면 그냥 받고 그렇게 그냥 서로 그냥 저는 그냥 아 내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애다. 뭐 아직도 이쁜 애 막 이런 생각하면서 남자친구 맨날 밖에 가 보면서 어쨌든 그러면서 그렇게 지내다가 고등학교 1학년 때가 됐거든요.
딱히.
민주는 여고를 가고 제가 민주가 다녔던 중학교 근처에 있는 고등학교를 제가 갔어요. 그래서 민주의 중학교 친구들이 제 고등학교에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민주 애기 막 가끔 하고 민주 친구들이랑 너 막 유민주랑 같은 학교였어? 막 이렇게 막 물어보고 어쨌든 고등학교 1학년 때 연락을 하게 됐어요. 연락을 하게 됐는데 되게 저는 좋았거든요. 근데 민주가 연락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끊겼어요, 고1 때.
<laughs>
그리고 학교에 몇 명씩 선발해서 중국 여행을 보내줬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반장이어서 반장, 부반장 막 이렇게 한 명씩 뽑아서 보내줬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갔어요, 중국에. 근데 그때 민주 친구도 한 명 왔었거든요.
중국을 가게 됐어요. 근데 그때 얘랑 같은 학교에서 저랑 친한 여자애랑 얘랑 같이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응, 다 같이
둘이는 아니고 다 같이. 민주 친구랑 민주 얘기를 했어요. 민주랑 친했다길래 제가 막 어렸을 때 좋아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이 친구가 민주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 버스 안에서
중국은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버스 하루 왼종일 거의 버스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뭐 전화를 했는데,
약간 계기가 되지. 그러니까 전화를 해서 막, 뭐지, 얘가 너 유치원 때 알았다. 막 무슨, 야, 뽀뽀한 사진도 있다던데? 막 이러면서, 막 친구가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약간 좀 이어주려고 조금 뭔가를 시도했던 것 같아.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당구장 아르바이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랑 진짜 친한 친구랑 맨날 아르바이트 끝나고 사는 곳도 같아서 아르바이트 끝나면 집까지 걸어가면서 되게 대화를 많이 했거든요. 제 친구한테 민주 얘기를 했어요. 막 나 어렸을 때 막 좋아하는 애 있다. 막 그냥 맨날 가다 보니까 어느 날 한번 얘기를 했는데 며칠 뒤에 갑자기 민주가 그 좋아요 팸에 살짝 그런 거를 올렸다고 제 친구가 저한테 연락을 해준 거예요.
약간, 좋아요 패매 이런 게 유행이었어요.
유민주라는 애 지금 이거 올렸다. 지금 연락해봐라. 그래서 저는 계속 연락을 했었는데 계속 끊겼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 진짜 이번에는 진짜 지대로 한번 연락해봐야겠다. 진짜 그냥 좋아하는 티를 내야겠다. 그냥 막 그냥 예쁘다 하고 막 해야겠다 하고 연락을 했어요. 근데 막 처음부터 막 갑자기 대놓고 갑자기 막 나 너 좋아해 이러면 이상하잖아. 너 예쁘다.
좋아해. 이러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얘기를 했어요. 어렸을 때 얘기.
맞아.
막 어렸을 때 기억나냐? 같은 유치원이니까 막 우리 뽀뽀한 사진도 있다.
맞아.
아, 이건 좀 나중에 말했고 친해지고 막 어렸을 때 막 어떤 애 기억나냐? 어렸을 때 막 이거 했었는데 기억나냐? 막 쑥떡 캐러 간 거 기억나냐? 유치원에서 김장한 거 기억나냐? 막 구조 기억나냐? 그런 얘기를 하니까 민주가 재밌었나 봐요. 연락을 계속 하더라고요.
맞아. 이때 내 입장. 뭔가 얘랑 연락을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막 이틀밖에 연락 안 했는데 막 전화도 진짜 오래 하지 않았어? 막 전화 몇 시간 했지? 막 한 새벽에 해서 막 아침까지 막 6시까지 이렇게 하고, 얘랑은 지금 뭐 친한 사이도 아니고 깊은 사이도 아닌데 막 그냥 모든 말이 막 술술술 나오고 뭔가 내 비밀도 다 말하게 되고 그냥 다 술술술 너한테 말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좀 다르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지.
제가 잘해줬어요.
진짜 잘해줬지. 진짜 그냥 간이고 쓸개고 막 진짜 퍼다 줄 정도로. 그러고
그렇게 그냥 연락을 하고 제가 꼬셨죠.
진짜 열심히 꼬셨어, 너 진짜.
막 제가 그때 바리스타 학원을 다녔거든요. <laughs> 니 꼬르르 아. 바리스타 학원을 다녔는데 이제 딱 그날에 수업이 끝나면 에스프레소를 내리잖아요. 그럼 그 남은 거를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주겠다고 한 20분, 30분을 걸어서 막 민주 갖다 주고 그 다음에 거기 근처에서 버스 타서 더 멀리 돌아가고.
맞아. 그리고 사귀는 동안에도 약간 이게 터미널이 있으면은 여기 터미널에서 30분 정도 이렇게 가면 저희 집이고 터미널에서 반대쪽으로 한 30분 정도 가면 얘네 집인데 여기서 보통 헤어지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서 30분을 타고 우리 집에 간 다음에 다시 30분을 타고 터미널에 가고 다시 터미널에서 자기 집까지 30분. 총 몇 시간? 1시간 반을 버스를 타면서 거의 1년 넘게 그 행동을 계속했어. 거의 2년 동안 계속 그렇게 버스를 타고 저를 1시간 반 동안 데려다 줬어요. 진짜, 진짜 모든 걸 그냥 이렇게 해줬다. 이렇게 진심이니까 안 넘어갈 수가 없지. 아무튼 그러다가 그런 식으로 계속 썸을 타고 얘는 이렇게 막 헌신을 해주고 그러다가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밤에 얘한테 고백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 받았다고 해야 되나? 아니 얘가 고백을 하는데 아니 무슨 애가 귀가 막 이렇게 시뻘개지고 막 얼굴도 진짜 시뻘개져가지고 자꾸 막 사사 사사 <laughs> 그래서 사사 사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아 얘가 너무 떨리나 보다 하고 조금 기다려주려고 기다렸는데 무슨 30분이 넘게 고백을 못 하는 거예요.
아이야, 나.
<laughs> 진짜 극 I와 E의 만남. 1시간 정도? 30분, 40분? 그렇게 말을 더듬다가 결국 <laughs> 계속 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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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고백을 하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거기를 갔어요. 근데 그때 에스크란 게 있거든요. 에스크? 막 질문하고 답하는 거. 거기에 누가 맨날 제가 민주를 태그해서 페이스북에 올렸거든요. 막 이렇게 막 만나서 막 카페 간 거 막 이런 걸 올리니까 어떤 사람이 도대체 둘이 언제 사귀냐 그래서 질문을 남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렇게 민주한테 보여줬어요. 그래서 보여줬는데 민주가 뭐라 했더라? 아마 너가 고백하면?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저는 태어나서 살면서 얼굴 보고 고백을 해본 적이 없고 고백을 거의 안 해봤어요.
얘는 저 만나기 전까지 연애도 제대로 한 적이 없어. 최대 며칠 오래 사귀었어?
한두 달?
한두 달? 그리고
제일 많이 만난 게 두 달이 안 됐어.
그때 뭐 데이트 몇 번 했는데?
애 같은 연애. 막 만나서 데이트는 안 해본 연애 살짝 그런.
그냥 그래, 중딩 연애 아시죠? 중딩 연애만 했었단 말이에요. 그랬던 애가 이거 만나서 고백? 얼마나 떨리겠어.
좋댔나.
<laughs> 그래서 말 그렇게 더듬다가 결국 제가 사귀자고 하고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2020년 4월 17일부터 지금까지 사귀고 있습니다.